아, 생각하면 나사로 세상을 내 청춘. 잘한다. 항개. 어휴, 시켜, 야, 시켜, 숨. 야, 숨. 어머, 가만있어. 숨 좀 쉬고 하자, 시켜. 엄마야, 아이고야, 괜찮아요. 계속 갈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이거 말고 다음에 그 두 개짜리로 돼 있는 거 있지? 어, 두 곡으로 된 거. 그렇지. 꽃 피고 세월면 요렇게 해가지고 저거 메들리 하나 더 할게요. 괜찮죠? 괜찮아요? 갑시다. 어, 근데 오늘 이쪽, 야, 물이 너무 좋다. 사진 찍어요? 네, 찍으세요. 근데 이쪽엔 괜찮은데 왜 이쪽엔 혹시 제가 입맛에 안 맞으세요? 어? 맞아요? 어, 좀 표현을 해야지 그럼. 예. 어머, 아버지 뭐 자꾸 이런 거 자꾸 주면 애 버릇 나빠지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복 받으시고요. 어. 아, 혹시나 해서 찬찬히 가보는 거예요. 예, 주실 분들 있으면 한꺼번에 결제하시라고. <laughs> 왔다 갔다 하려면 힘드네, 이 짧은 다리에. 자, 한 곡 더 사랑의 자리로 해서 한번 가, 아, 꽃피고 세월면으로 해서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차렷 경례. 예. 좋다. 꽃피면 놓친다더니 세월면 놓친다더니 믿었던 내가 너무 어리석었다. 내가 너무 어리석었다. 사랑이 이 순간에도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영원을 맹세하고 있네. 꽃밭이네 세월뿐에 그래도 나는 기다릴 거야. 당신 너무 사랑하니까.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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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좋다. 좋다. 꽃 피면 오신다더니 새 울면 오신다더니 속았던 내가 너무 어리석었다. 내가 너무 순진했었다. 바람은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영혼을 맹세하는데 꽃만 피네 새만 웃네. 그래도 나는 기다릴 거야. 당신 너무 좋아하니까. 그래도 나는 기다릴 거야. 당신 너무 좋아하니까. 좋다. 우리 엄마들 같이 봅시다. 바람이 불어도 생각이 나고 구름이 쉬어가도 생각이 난다. 기약도 없이 소식도 없이 오지 않는 동안이다. 자, 사랑이 머물던 자리, 사랑이 머물던 자리, 그리움이 머물던 자리, 그리움은 어디 가고 어디 가고 돌아올 줄 모르나. 잘한다. 이것도 뭐요?
백년초. 아, 아? 냉이? 어머, 나 냉이 좋아하는데, 이거. 어머. 낙엽이 떨어져도 생각이 나고, 강물이 흘러가도 생각이 난다. 돌아온다고 약속해놓고 오지 않는 무정한 나. 자, 다같이 사랑이 머물던 자리, 사랑이 머물던 자리, 그리움이 머물던 자리, 그대는 어디 가고 어디 가고 돌아올 줄 모르나. 아유, 아우 좋지. 어머, 오늘은 진짜 너무 좋다. 아우, 오늘은 전부 그냥 막 서울 강남 압구정동 막 이런 데서 오신 것 같아. 뭐 어머, 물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예뻐. 다시 화장빨이야, 화장빨, 화장빨. 아우, 뭐 이렇게 오늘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온다냐. 막 선물이 막. 어머나 세상에. 뒤에 장구 치신 분 알아서 나오세요. 뒤에 내가 봤을 때 아까 저기 우리 햇님이님하고 어 우리 아미새님하고 이쁜이님이 쳤던가? 아, 미실이 언니도 치고, 미실이 언니도 치고. 아, 할매품바님이 대신 받으시면 야, 어머, 회장님이 주시는 거야? 어머, 회장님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어. <laughs> 어우, 햇님, 햇님이님 왠지 있잖아. 햇님이님 나랑 같이 생겼으면 좋겠어. 매니저. <laughs> 어머, 근데 이거 뭐예요? 뜯어요? 어, 선물은 바로 이렇게 언박싱. 예쁘게 뜯으면, 어? 아, 어머, 이거 내가 좋아하는 올리브영 상품권이다. 야, 이거 분명히 나 화장품 살 때 냈는데 어떻게 알았지? 이거는 빵! 야, 모피다, 야, 모피. 어머, 이야. 이거 어찌 입는 거고, 이거. 아, 그러니까 우리, 어? 우리, 내가 우리 바누리님 맞춰주신 의상을 갖고 온다고 요즘에 치매기가 있어, 있어갖고 의상을 집에다 걸어놓고.
아, 어머, 어머, 독부인 같지 않아요? 아, 안미세님 너무 크게 웃는다. <laughs> 이래요. 아우, 감사합니다. 우리 반월이님. 아우, 따뜻하네. 예뻐요. 아우, 고맙습니다.
고라니 닮았는데?
어허. 어, 그러면 요번에는 어?
고라니, 고라니. 고라니 닮았다고.
고라니 같다고? 고라니는 우리 훈남이가 고라니를 잘 만나지 그럼. 음. 그러면 한번 우리 이렇게 된 거 그러면 자, 내가 메들리 한번 더 하기 전에 우리 뒤에 우리 저기 우리 품바님들 같이 장구 한번 쳐주셨잖아요. 우리 같이 난타 한번 할까요? 난타 한번 하자, 야. 어, 난타 한번. 그 섹시한 걸로다가 있잖아. 어, 그걸로 한번 우리 다 같이 북장구 한번 칩시다. 할매는 북 치실 거예요? 예, 한번 북 치시고, 예, 우리는 장구 치, 치시고 한다. 장구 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네? 응. 우리 열심히 우리 여기 이 우리 소요산 우리 품바 대공연 우리 손보 서봉구 품바님과 미실이 품바님의 공연장 어, 우리 여러분들 우리 단원분들 함께 열심히 칠 테니까 열심히 잘하라고 어, 응원하는 마음으로 뜨거운 박수와 함성 한번 주세요. 박수! 갑시다.
그려 떠나갔나요? 다시 또 볼 수 없나요? 우리 나에게 사랑한다고 한 번만 말해주세요. 마음이 거기 있어요. 그렇게 떠날 거라면 가슴 속에 둔 내 맘마저도 그대가 가져가세요. 혼자 너 없이 살 수 없을 거라 그대도 잘 알잖아요. 길거리는 내 모습을 보면 그대만 아프잖아요. 그대만 행복하면 그만인가요? 이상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 한 번만 나를, 한 번만 나를 생각해주면 안 되나요? 혼자 너 없이 살 수 없을 거라 그대도 잘 알잖아요. 버리는 내 모습을 보면 그대만도 아프잖아요. 그대만 행복하면 그만인가요? 이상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 한 번만 나를, 한 번만 나를 생각해주면 안 되나요? 한 번만 나를, 한 번만 나를 생각해주면 안 되나요?
어머나, 우리 입어붙고. 어머, 우리 아버지 말대로 저,